안녕하세요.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 여러분 스윙하실 때 여러분의 구질이 여러분의 스윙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이게 돼야 스윙이 된다 그 5번째 시간 페이스 컨트롤입니다. 여러분의 구질이 여러분의 스윙을 망가뜨릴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말이 도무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조금 오래 치신 분들이면 제 말뜻을 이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구질이 있어요. 뭐 훅이 있고 슬라이스가 있고 드로우, 페이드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많이들 똑바로 치려고 해요. 그런데 원치 않게 페이드도 나고 원치 않게 드로우, 슬라이스, 훅 이런 구질들이 생깁니다. 근데 그런 것에 대한 이해가 우리가 없으면, 없는 상태에서 계속 똑바로 치려고 하면 내 스윙이 망가져요. 제가 예를 들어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제가 이제 연습장에 왔습니다. 자, 여러분이 연습장에 왔어요. 그리고 7번 아이언을 들고 이제 스윙을 좀 하고 공을 쳤어요. 공을 쳤는데 똑바로 치길 원하는데 공이 오른쪽으로 갔어요. 아, 어제도 오른쪽으로 갔는데 오늘 또 오른쪽으로 가네. 다시 또 쳤어요. 자, 또 오른쪽으로 갔어요. 아, 어제 내가 이 오른쪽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 뭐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좀 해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아, 스윙은 이렇게 돼야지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또 해봤는데, 자, 여전히 오른쪽으로 갔어요. 그러면 우리 몸이 내 머리로 생각하고서가 아니라 본능적으로 얘를 덮어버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왼쪽으로 갔어요. 자, 이번에 가는 왼쪽은 아예 그냥 풀성으로 내 방향이, 자, 이 방향이면 그 방향이 아니라 더 왼쪽으로 시작하는 공인 어떤 풀성이라고 그러죠. 왼쪽으로 시작하면은 풀성 구질이라고 하고 뭐 당기는 구질이라고 생각하면 되세요. 오른쪽으로 가면 약간 이렇게 밀리는 거죠. 오른쪽으로 스타트하는 것을 푸시성 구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자, 똑바로 치려고 했는데 이렇게 덮어버린 거예요. 덮어버린 거예요. 스윙의 궤도가 아예 달라져 버리는 거죠. 그러면 헤드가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면서 당겨 맞아서 공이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자, 또는 반대의 경우는 자, 스윙을 했는데 공이 왼쪽으로 훅이 났어요. 왼쪽으로 훅이 났어요. 또 스윙을 해봤는데 또 훅이 났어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서가 아니라 본능적으로 내 공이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저쪽으로 좀 갔으면 좋겠으니까 내 몸을 열지를 못하고 내 몸을 막게 돼요. 막게 돼서 오른쪽으로 좀 가라고 이렇게 밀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가는 공도 또 나옵니다. 하지만 내 몸이 막히는 바람에 손목은 여전히 휙 털리면서 휙 돌아가 버리고 공은 여전히 왼쪽으로 가요. 이런 경험들 정말 많이들 있으실 거예요. 우리의 스윙을 그냥 딱 찍어보면은요, 왜 이런 스윙을 지금 하게 되어졌는지가 그냥 나와요. 뭐 때문이냐면 내가 공을 치고 치고 처음에는 아 뭐 이렇게 배웠는데 뭐 L2L 뭐 이러면서 이렇게 배웠는데 그런데 왜 나는 스윙이 이렇게 됐지? 라고 생각을 해보면 내가 친 공 때문인 거예요. 내가 친 공이 어떻게 가는 게 자꾸 보이니까 그 공이 가는 것을 내가 보고 피드백을 얻어서 어떤 다른 보상 동작을 그렇게 안 가게 하기 위한 동작들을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면 우리가 주도적으로 이 구질을 만들 수 있어야 돼요. 너무 똑바로만 치려고 하기보다 내가 주도적으로 내가 일부러 훅을 내보고 일부러 슬라이스를 내보고 하는 것들을 할 수 있어지면 그러면 조금 더 똑바로 치는 것이 더 가능해져요. 왜냐하면 어떻게 하면 왼쪽으로 갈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 것에 대한 이해가 더 많이 생겨서 왼쪽으로 내 공이 막 가고 있을 때 그거를 어떻게 컨트롤하는 것이 좀 달라지게 돼 있어요. 무턱대고 여기서 덮거나 무턱대고 몸을 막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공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은 어떤 내 몸의 동작도 있지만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요, 정말 7, 80% 이상 되는 것은 이 클럽 페이스입니다. 이 클럽 페이스를 내가 잘 컨트롤을 해서 공의 구질을 분명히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클럽이 헤드가, 페이스가 너무 작기 때문에 다른 탁구나 테니스나 이런 운동을 하는 것에 비해서 훨씬 이 클럽 페이스를 등한시하게 돼요. 정말 많이 등한시하게 되고 어떤 고급스러운 테크닉에만 우리가 집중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에요. 게다가 클럽 헤드가 너무 작은 데다가 나는 이렇게 가까이 잡고 있지도 않아요. 차라리 내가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골프를 치는 것이었으면 페이드, 페이드 치고 드로우 치고 뭐 훅도 치고 당겨 치고 밀어치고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여기를 잡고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길 잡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한참 끝에 잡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먼 데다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그냥 뭐 이런 것만 의지해서 오른쪽으로 간다든지, 아니 무조건 돌리는 것만 의지해서 왼쪽으로 가게 한다든지 할 수가 있어요. 무조건 릴리즈 타이밍만 의지해서 공의 왼쪽 오른쪽을 결정하려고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방금 말씀드린 이 부분도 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매달려 있는 추의 움직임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밀어치거나 막 털어치거나 캐스팅하거나 하는 것보다 이 릴리즈가 굉장히 중요해요. 1편에서 다뤘었죠. 이 타이밍을 통해서도 공의 구질이 어느 정도는 돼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페이스에 대한 이해와 내가 이것을 컨트롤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천지차입니다. 상급자로 갈수록 또는 아주 초보자라도 기본적으로 지금부터라도 이 페이스를 우리가 더 느끼려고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좀 전에 언급드렸듯이, 자, 여러분이 만약에 골프채가 자, 이렇게 헤드면이 크다 그러면, 자, 제가 이걸 딱 가지고 있으면은요, 제가 오늘 처음 골프 배우러 왔어요. 그래도 이 헤드면이 정말 많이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공의 구질이 굉장히 달라질 것이다 라는 게 그냥 직관적으로 와요. 그런데 이런 채다 그러면은 잘 몰라요. 맞추기에 급급하죠. 그냥 몸으로 확 스윙해야 될 것 같죠, 그냥. 그죠? 그래서 이런 채가 없으니까, 우리는 없으니까 뭐 탁구채도 괜찮고 배드민턴 채도 괜찮고 이런 면이 좀 넓은 것을 가지고 그냥 이렇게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면을 맞춰보세요. 이게 어찌 보면 초보자분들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라 그러면 잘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라 그러면, 자, 직각을 만들어요. 자, 손바닥을 놓고, 자, 이 면에다가 맞출 거예요. 백, 이렇게. 이렇게 맞추는 일이 상당히 간단해져야 되죠. 그런데 은근히 골프를 오래 치신 분들이 이런 분들이 많아요. 왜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왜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각을 되돌려 놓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너무 이렇게 끌다가 휙 돌리려고 해도 안 돼요. 이렇게. 그래서 백스윙에서 스윙을 하면은 공이 있으면 이렇게 직각으로 되돌려 놓을 수가 있어야 돼요. 이 면의 느낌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자, 얘를 좀 잡고 좀 몇 번 이렇게 해봤다가 면을 느껴봤다가 그리고 나서 클럽 헤드를 가지고요. 클럽 헤드를 가지고 자, 티에다 올려놓고 좀 해볼게요.
자, 티에 그러니까 편안하게 너무 너무 낮게 말고 약간 너무 낮게도 말고 높게도 말고 그런 상태에서 백스윙을 했다가 그대로 면을 맞춰 보세요. 백스윙 했다가 이렇게 맞춰 보세요. 그래서 직각이 될 수 있게. 그럴 때 내가 만약에 너무 이렇게 너무 열려서 뒤늦게 이렇게 해야 된다면 이거를 한 요 정도에서부터 클럽 페이스가 이제 어느 정도 공을 이렇게 보게끔 해야 되는데, 그때 내 팔이 어떤 느낌의 움직임인지 한번 보시고 헤드가 어떻게 진입해야 되는지 보세요. 이렇게 손이 먼저 혼자 확 나가버리면 안 되고요. 결국에는 그립 끝이 나를 향할 수 있게 되어줘야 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가면 안 되고 그립 끝이 나를 볼 수 있게 되어줘야 될 거예요. 그래야 헤드면이 공을 볼 거고, 내 오른쪽 손바닥이 목표를 이렇게 향하듯이 내 손바닥과 클럽 페이스는 연결돼 있어요. 이어져 있어요. 내가 클럽 헤드면을 보지 않아도 내 손바닥이 왼쪽을 가리키면 클럽 페이스도 왼쪽을 가리킬 거고, 손바닥이 오른쪽으로 가리키면 클럽 페이스도 오른쪽으로 가리킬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 손바닥을 헤드면에다가 이렇게 직각으로 옆에서 옆에서 이렇게 만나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여기다가 점을 하나 찍고요. 공에다가 점을 하나 찍고, 원래는 제가 찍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사실 죄송합니다. 준비를 못했어요. 찍고 공에다 찍고 어떤 그런 이미지로 이렇게 만나게 한다 생각해 보세요. 그랬을 때 이렇게 아니면 또 이렇게가 아니라 정확하게 직각으로 만나야 되겠죠. 이 일이 되어지면서 맞는 순간에 자연스럽게 약간 헤드가 닫혀서 돌아가주면 공이 왼쪽으로 갈 거고, 당연하죠. 이 일이 진행이 되면서 헤드면이 거의 다 되돌아오기 전에 맞으면 오른쪽으로 갈 거고, 그렇죠. 기본적으로. 그러는 상황에 내 헤드면이 이렇게 가든 아니면 이렇게 가든 하는 것에 따라서도 구질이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앵글을 잘 맞춰서 다룬다. 그래서 내가 마치 여러분 탁구를 쳐보셨으면 또는 테니스를 쳐보셨으면 뭐 이런 식으로 깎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올려칠 수도 있고 감을 수도 있고 깎을 수도 있고, 이런 헤드면을 내가 조작할 수 있는, 컨트롤할 수 있는 감각이라는 게 우리한테 있잖아요. 그런 걸 해보신 분들은 그 운동신경을 여기에다가 가지고 오지 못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만 조금만 여러분들이 좀 이어주면 그것을, 그러면 훨씬 더 재밌게 골프를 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이게 돼야지 스윙이 가능하다. 첫 번째는 내 어떤 스윙의 컨셉이죠. 내가 얘를 느껴서 이 헤드면을 내가 컨트롤을 할 수 있구나. 얘를 컨트롤해서 구질을 만들어야 되겠다. 구질을 만들 수 있다라는 어떤 생각이고, 그 생각을 넘어서 이제 연습으로 들어갑니다. 연습을 하는데 자, 이 면을 좀 많이 보세요. 면을 느끼세요. 그리고 이렇게 공 위에서 이런 구질, 약간 드로우를 쳐봐야 되겠다, 드로우를 쳐봐야 되겠다 하면서 이렇게 감아보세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 클럽 헤드 면이 공을 이렇게 만나서 얘가 이렇게 말리면서 돌아간다 생각하십시오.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toe와 힐이 있으면 약간 toe 쪽이 먼저 공에 딱 진입을 한다고 생각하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약간 안쪽에서 진입해서 맞고 이렇게 돌아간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헤드면이 손이 이렇게 이렇게 탁구 치듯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공이 왼쪽으로 가요. 그럼 반대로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보세요. 자, 오른쪽으로 보낸다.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오른쪽으로 보내는 게 싫으시겠죠. 하지만 그래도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공이 오른쪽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이 헤드면과 공과 만났을 때에 어떤 스핀을 만들어 보세요. 공을 휘어쳐 보세요. 우리가 볼링을 친다 하더라도 뭐 왼쪽으로 휠 수 있겠고 오른쪽으로 휠 수 있겠고, 탁구를 친다 하더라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휠 수 있겠죠. 휘어칠 수 있겠죠. 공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가 타격을 했을 때 어느 정도는 스핀이 걸리게 돼 있어요. 이걸 똑바로 치게끔 하는 게 더 어려운 거죠. 당연히 똑바로 치는 게 더 어려워요. 다시 연습으로 돌아와서는, 자, 훅을 건다고 했을 때는 약간 내 손바닥의 모습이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착 말아줘야 되니까 손바닥이 이런 모습이어야 되죠. 그래야지 훅을 칠 수가 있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는 걸 칠 수가 있어요. 안쪽에서. 그러니까 궤도가, 클럽 헤드가 옆에서 보시면 약간 안쪽에서 들어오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이렇게 들어와서는 왼쪽으로 휘는 스핀을 못 만들어요. 그냥 왼쪽으로 갈 뿐이죠. 스핀 만들 수 있겠지만 뭐 무의미하죠. 바깥에서 안으로 오면서 확 돌려버리는 거는 풀 훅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것들은 연습하지 마시고요. 그냥 옆에서 옆으로 움직이는데 자연스럽게 헤드가 닫혀지면서 가고, 열려 있었던 게 닫혀지면서 가고, 또는 열려서 가고, 닫혀서 가고, 열려서 가고, 열려서 가고, 그리고 왼쪽으로 가고, 그쵸? 그리고 열려서 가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세요. 이걸 드라이버로 해보셔도 됩니다.
제가 이게 돼야 스윙이 된다 그 첫 번째 편에서 일단 공이 왼쪽으로 가게끔 훅을 만들어 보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백스윙 했을 때 오른손을 이렇게 만들고 왼쪽 손등이 평평하고, 그래야 클럽 페이스가 뭔가 잘 마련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스퀘어로 또는 약간 닫힌 상태로. 그런 상태에서 진입하면 너무 열려 있지 않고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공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빠져나간다고 했을 때 적정 릴리즈 포인트를 지났을 때 이런 식으로 손이 좀 돌아가 있고 오른손이 적당하게 평평한 상태라면 약간의 드로우 구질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전히 페이스의 컨트롤이 안 되면 약간 난 릴리즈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헤드가 열려서 여전히 열려서 여전히 열려서 오른쪽으로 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손이 자연스럽게 헤드면을 내가 이렇게 컨트롤을 해줘야 돼요. 마치 이 테니스채로 이렇게 감아주듯이 헤드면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감아주듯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헤드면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감아주듯이 해서 공이 드라이버일 경우에 굉장히 낮은 드로우를 만들어주세요. 스윙이 작으니까 이렇게 굉장히 낮게 꼬꾸라지는 왼쪽으로 가는 걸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쳐보고 왼쪽으로도 쳐보고 그러면서 헤드면을 내가 느끼면서 스윙을 해보세요. 저는 가끔 예전에 시합 다닐 때도 그랬지만 공을 치러 나가면 리듬에 대한 생각을 필드에서 할 때도 있고, 어떤 날은 정말 그날은 클럽 페이스 하나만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냥 딱 어드레스 하면 페이스만 느끼고 백스윙해서 클럽 페이스를 되돌려 놓는다, 드로우를 친다, 헤드 면만 생각할 때가 있어요. 타이밍도 아니고 그냥 헤드 면만. 타이밍은 알아서 저절로 될 거니까 라는 생각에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내가 그냥 똑바로 치다가 어쩌다가 나오는 걸 어떻게 하지 하고 나서 본능적으로 덮어치거나 밀어치거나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어떤 구질을 만들려고 하시는 게 좋아요. 똑바로 치려고 하기보다 매번 약간의 드로우를 치려고 한다든지, 매번 약간의 얘를 페이스 로테이션을 늦춰서 페이드를 좀 치려고 한다든지 하는 종류의 헤드면을 내가 주도적으로 가져가야 돼요. 내가 헤드면의 잘못된 움직임 때문에 생기는 그 스핀 때문에 생기는 어떤 악성 구질들에 내가 지면 안 되고, 내가 그냥 주도적으로 그 구질들을 만들어 가려고 하시는 게 내 스윙이 내 공의 결과 때문에 막 바뀌어버리는 일이 안 생기고, 내가 얘를 컨트롤해서 자연스럽게 내 스윙을 내가 원하는 스윙으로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페이스 컨트롤에 대해서, 클럽 페이스 컨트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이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또 앞으로도 계속 나갈 레슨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